남성용부터 보여드리자면 요게 가격이 35,000원입니다. 매장에서 현재 똑같이 35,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세트, 그리고 그레이와 네이비 컬러까지 해서 총 세세트를 가져가시는 가격이 35,000원, 35,000원, 35,000원인데 세 세트를 모두 가져가시는데 40,419원이요?
네. 네. 그럼요.
아니 진짜 이게 저 가격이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? 더더군다나요. 여러분이 내의에 있어서도 어떻게 따뜻하게 입게끔 만들어줄 수 있느냐. 이게 이제 어떤 내의의 기술력이 아닐까 싶은데요. 트라이의 히트웜 원단은요. 자, 이걸로 좀 보여드릴까요? 이 안에 이형 단면 원사라고 해서 공기층을, 따뜻한 공기층을 잘 머금고 있어야 이게 따뜻한 내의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
당연하죠, 고객님. 그러니까 원사와 원사 사이에 그 공기층을 얼마나 잘 잡아주는지가 사실 내의에서는 가장 중요한 겁니다.
예. 네. 요런 사이드. 예.
근데 그 히트웜 소재라고 해서 고객님 일단 따뜻한 건 기본이고요.
중요하지요. 네.
심지어 이게 따뜻한데 소재 지금 잠깐 눈으로만 보셔도 알겠지만 예전에 입었던 막 몇 년 전에 입었던 막 두꺼운 그런 내의도 아니에요.
네. 그렇죠.
예.
얇으면서도 따뜻하게 입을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.
네.
자, 지금 150여 분 동시에 주문 중에 계십니다. 얇습니다. 하지만 따뜻해요.
네.
그러면서 여러분이 전체적으로 느낌이 굉장히 부드러워요.
네.
너무 이 안에서 우리 저 피부와 딱 닿는 건데 거슬거슬거리면 사실 불쾌하거든요. 신축성도 굉장히 좋습니다. 이런 라인 하나하나들이 한국인의 체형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만들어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. 자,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아웃밴드 스타일로 해서 하나하나 이 하의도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입었을 때 짱짱하게 받쳐주는 그런 느낌들도 굉장히 좋고요. 하의도 마찬가지입니다. 너무 길지 않게 바지 밑단까지 내려오는 형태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잘 감싸주면서도 입었을 때 티나지 않는 그런 느낌.
네.
이게 바로 트라이의 기술력이에요.
그렇습니다.
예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트라이로 해서 세 세트를 가지고 가시는 거예요. 지금 남성용 블랙 컬러부터 그레이, 마지막 네이비 컬러까지 이렇게 세 세트를 보신 거고요.
네. 네.
자, 그러면 여성용은 없습니까? 라는 질문이 당연히 들어오겠죠. 오늘 고객님들은 여성용도 역시나 한 세트는 35,000원입니다.
네.
블랙 컬러부터 해서 그레이와 마지막 와인 컬러까지. 소재는 동일하게 히트웜 소재 다 사용이 되어 있는 거고요. 자, 이렇게 세 세트를 4만 원, 40,419원 혜택가로 다 챙겨드리는 겁니다.
네.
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오늘 세 세트를 드리는데 사실 고객님 저는 내의를 안 입죠.
그렇습니다. 예.
잘 안 입었어요. 진짜 안 입었어요. 그 이유가 뭐냐면 뚱뚱해 보이는 게 싫었고요. 첫 번째가 좀 춥고 말지 뚱뚱해 보이는 거 싫었고 내의 입었을 때 티나는 것도 너무 싫었거든요. 근데 사실 트라이를 딱 입는 순간 어떤 느낌이었냐면 아, 이 정도라면 보세요. 제가 지금 이 베스트 입고 있잖아요. 이렇게 딱 입었을 때 어느 누구도 얘를 내의로 보는 사람이 없더라고요. 그냥 일반 티셔츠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.
네.
여기 round neck 스타일로 해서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으니까 브이넥을 딱 입는다 하더라도 이게 막 보이거나 만약에 보인다 하더라도 민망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었고요. 지금 소매를 한번 보시면 밀착력이 되게 좋아요. 이게 보시면 지금 소재가 굉장히 짱짱하잖아요. 딱 붙었을 때 팔 부분에 착 밀착이 되니까 여기 위에 니트를 하나 딱 입으셔도 막 우글주글하거나 우는 느낌이 전혀 없더라고요. 길이는 한 이 정도? 복숭아뼈 살짝? 복숭아뼈가 아니라 <laughs> 자, 이 팔목뼈 살짝 올라오는 요 정도의 길이감이라서 여러분들 긴 니트를 딱 입으셔도요.
네. 예.
막 이렇게 삐져나오는 것도 전혀 없었고요, 고객님. 그리고 바지까지 같이 연동을 좀 보여드리면 저는 지금 90 사이즈 입고 있거든요. 그냥 레깅스 같죠? 진짜 레깅스 같아요. 발목도 살짝 이 정도의 길이감이어서 요즘 여러분 와이드 팬츠 같은 거 많이 입으실 거예요. 와이드 팬츠 안에 바람 솔솔 들어와서 너무 추워요. 자, 그럴 때도 여러분들 딱 이거 입고 입으시면 되는 거고 무릎선 부분부터 해서 뭐 늘어나는 거 전혀 없었고요. 뭐 이런 허벅지 부분에도 착 밀착이 되니까 우리 여성 고객님들 이거 세 세트에 40,419원 정도라고 한다면 날씨 너무 춥잖아요.
네.
가격 좋을 때 오늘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지금 저 대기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.
예.
여러분들 기다리실 필요 없습니다.
네.